자, 봅시다. 우리가 거듭제곱을 배울 건데 거듭제곱 중이 때 했던 거랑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좀 추가를 시, 추가시킨다 생각하면 되는데요. 우리는 어떤 수의 영승을 배운 적이 없어요. 근데 다만 여기서는 어떤 수의 영승을 일이라고 약속을 할 겁니다. 약속이라고 하면 그냥 어, 우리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하자. 영승의 개념은 이렇게 하자. 우린 거듭제곱이라는 것은 몇 번 곱하는데 이런 개념인데요. 영 번 곱한다라는 개념을 그냥 어, 그냥 일이다. 아무것도 안 곱했다. 일에서 아무것도 안 곱했다. 이렇게 약속을 한 겁니다. 다만 영의 영승은 정의하지 않아요. 저도 몰라요. 아직까지는 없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영의 영승은 정의하지 않는다. 자, 그러다 보니까 중학교 거랑 다른 지수 법칙은 딱 한 개 있어요. A의 m 빼기, 아 미안합니다. 한 개만 더 해줄게요. A의 마이너스 일 승도 이제 배울 겁니다. 지수에 음수가 들어가 있는 건 여기서는 역수랑 똑같다. A의 일 승분의 일이다 라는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 A의 마이너스 삼 승이다 라고 하면은 그냥 A의 삼 승분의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걸, 이거를 알게 되면은 중학교 거랑 다른 지수 법칙이 하나 있습니다. A의 m승 나누기 A의 n승이요. 원래는 중학교 때는 요렇게 나눠서 배우거든요. 근데 이제는 우리는 A의 m 빼기 n승이다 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얘가 음수가 돼도 괜찮고요. 얘가 영이 되어도 괜찮습니다. 이거 하나만 딱 외우고 갈 겁니다. 자, 좋습니다. 더 할 필요 없습니다. 다른 거는. 그 다음 습관을 한 개 잡을 게 있어요. 중삼 때 어떤 수의 제곱근에 대해서 배웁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A의 제곱근을 처음 배워요. 그럼 선생님은 항상 식을 세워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떤 수 x를 끌고 와서 어떤 수를 제곱해서 a가 되는 그 근을 찾아봐. 근이라는 것은 x의 값이니까 이렇게 식을 세워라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좀 확장을 시켜서 a의 n제곱근이다 라고 말을 할 겁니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어떤 수 x를 끌고 와서 어떤 수 x의 n제곱은 a가 되는 거다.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x값 찾아줘가 되는 겁니다. 그냥 방정식만 좀 세워주십시오. 알았지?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해보자. 우리는 일 차 방정식 기본적으로 해가 몇 개야?
한 개,
그렇죠. 이 차 방정식은 해가 두 개, 삼 차 방정식은 세 개입니다.
두 개.
그러면 n차 방정식이 되지 않습니까? 이것도? 그럼 n차 방정식 기본적인 근의 개수는 n개입니다. 그냥 n개예요. 이건 나중에 말장난으로 들어갈 거야. 다만 실수 x라고 하면은 이제 뭐 n개까지 가진 않습니다. 실수 x다. 즉 이거의 근 중에서 실수만을 얘기해 줘 라고 한다면 좀 개수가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거야. 이거는 어, 여기에서 해주겠습니다. 자, 잘 봐봐. 우리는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그래프 해석을 할 수가 있어야 돼. 우리가 x제곱이 오다 라는 거 있죠. 이거는 그냥 우리가 x는 풀마 루트 오다라고 그냥 풀어버리지 않습니까? 이건 어찌 보면 대수적으로 다가간 거고, 그래프로 다가가봐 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좌표 평면에서 y는 x제곱이라는 이 차 함수 그릴 수 있죠. 그 다음 y는 오다라는 상수함수 있죠. 이거, 이게 y는 오거든. 그럼 만나는 교점의 x좌표 찾아줘가 그래프 해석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랑 얘랑 만나는 게 두 개 있다, 그치? 그럼 여기선 여기 x값이 마이너스 루트 올 것이고 여기 x값이 플러스 루트 오가 될 것입니다. 이게 그래프 해석이야. 정말 정말 중요하다. 여기가 여태까지 풀었던 방정식들은 다 그냥 함수로 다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해석을 계속 앞으로 연습할 거거든. 자, 그러면 이거는 예로 들었다 생각을 해주시고, 여기에서 끌고 왔다, 여기에서 이제 한다, 실수다라는 걸 하는데 왜 그래프를 했냐? 좌표 평면이라는 것 자체가 실수 범위입니다. 허수라는 것을, 허수라는 것을 수상에서 배우지 않습니까? 근데 그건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수죠. 그래서 좌표 평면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젠 이제 실수 x를 끌고 오려면 이제 그래프로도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 자, 이거는 해석해 보면 y는 x의 n승이란 그래프와 y는 a라는 상수함수, 상수함수라고 하면 이런 거 있죠? y는 a 이런 거. 이거랑 만나는 교점의 x좌표 찾기, 이렇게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y는 x의 n승 이렇게만 딱 그려, 이거 그려봐 라고 하면 지금 당장 그릴 수 있나? 헷갈린다, 맞지? 나뉩니다. 어떻게 나뉘냐? 네가 모든 아직, 아직까지 모든 함수의 뭐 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는 없습니다. 다만 n이 만약에 일이다라고 하면 y는 x 이거죠. 와 n이 이다라고 하면 x제곱 이거죠. n은 삼이다라고 하면 x 세제곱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 다음 n이 사다라고 하면 요거예요. n이 오다라고 하면 이겁니다. n이 육이다라고 하면 이거예요. 칠이다라고 하면 이겁니다. 이런 특징을 가져요. 어렵지 않습니다. 외울 수도 있고요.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이해하고 외우는 게 제일 좋죠. 얘가 만약에 짝수승이다라고 하면 얘는 항상 부호가 뭡니까? 어떤 거에 짝수 제곱이잖아. 그럼 항상 양수입니다. 그래서 x축 이렇게 있으면 항상 y값이 양수다. 영을 영이 될 수, 영이 될 수, 영도 될 수도 있고 음수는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얘가 만약 홀수다라고 하면 마이너스 오의 삼 승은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삼의 삼 승도 마이너스예요. 즉 내가 마이너스를 넣으면 그 y값은 그대로 마이너스로 튀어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호를 그대로 받아들인다라고 해서 이런 형태로 그려진다. 얘도 똑같은 형태다. 그래프는 좀 다르, 곡선이고 직선이고 좀 다르지만 어, 어떤 류의 형태는 좀 비슷하다. 그치? 그러니까 x에 음수를 넣으면 y는 음수가 나오고 x에 양수를 넣으면 y도 양수가 나오고 얘도 마찬가지 형식이다. 자, 이 말이란 건 여기에서 이 방정식을 x의 개수, 실수 x의 개수가 어떻게 되니를 해결하려면 n이 짝수냐 홀수냐가 중요해진다. N이 만약에 짝수다라고 일반화로 해버리면 얘 그래프는 무조건 영 콤마 영을 꼭지점처럼 하고요. 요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 맞습니까? 됐지? 자, 그러면 이 y는 a다라는 상수함수는 a의 범위를 또 모르지. a의 부호를 모른다고 해봅시다. 그럼 a가 양수면 몇 개에서 만납니까?
두,
두 개죠. A가 만약에 음수면 몇 개입니까?
업,
없죠. A가 영이면 한 개죠.
한 개,
한 개처럼 보이잖아. 그치? 이게 실수 x의 개수가 되는 거야. 실수 x라는 것은 만나는 교점 눈에 보여야 된다 생각하면 되거든. 그래서 n이 짝수다라고 하면은 a가 양수잖아. 그러면 두 개다라고 합니다. 누구? 실수 x가요. 그 다음 a가 영이면요 한 개라고 합니다. 서로 다른 한 개다라고 합니다. 만약에 a가 영보다 작으면요 빵 개예요. 없다라고 해요. 아까 말했다. n차 방정식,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n개가 답이에요. n개가 그 근의 제곱근의 개수입니다. 그런데 실수다라는 말이 붙으면 이렇게 특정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만약에 n이 홀수다라고 한다면 그래프는 요렇게 그려지는 거 알겠나? Y는 x의 n승이야. 이런 형태 다 그려지는 거 알겠어? n이 일이든 삼이든 오든 육이든 뭐 칠이든 뭐든. 그러면 a가 양수다라고 하면 몇 개에서 만납니까?
한,
계속 한 개죠. a가 영이어도요?
한,
음수여도요? 계속 한 개죠. 이거는 n이 홀수다라고 하면은 그냥 무조건 실수 x는 한 개입니다. 알겠니? 음, 이거는 문제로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알았죠? 자, 그리고 지수법칙을 조금 배울 겁니다. 거듭제곱을 이제 지수 형태로 나타내는 방법을 배울 건데요. 어, 이거는 다 무시하겠습니다. 두 파트로 나뉘어요. 이 책의 구성을 보면, 해설을 보면 그냥 이런 성질을 써서 답 자체도 그냥 이런 거듭 제곱근을 표현해서 답을 쓰는 경우, 문제를 해결하는 경우. 그런데 나중에 가면 우리는 M, 어, 루트 a다라는 걸 있잖아. 지수로 표현해봐 라고 하면 여기 앞에 뭐가 생략돼 있게?
이,
이가 생략돼 있어요. 그래서 제곱근, 이제곱근. 그래서 지수로 표현해봐 라고 하면 a의 이분의 일승이라 표현을 하거든요. 지수의 확장이라고 하는데 그 파트를 선생님 미리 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N, m제곱근 a라고 할게요. 그러면 얘는 a의 n분의 일승인 거 알겠습니까? 그 다음 a의 m제곱근, m제곱근 a의 n승이다라고 하면 a의 n분의 n승이 되겠죠. 자, 이런 거 있죠. 이것만 써서 앞으로 문제를 풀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 해설이랑 좀 다를 거야. 근데 이걸로만 계속 문제를 풀어나갈 거야. 알겠지? 자, 봐봐. 이런 거 나오면 선생님이 뭐 하라 했게? 무조건 식을 세워주세요. 육십사의 세제곱근이라고 하면 x를 세제곱에서 육십사가 되는 거. 자, 이 말은 그냥 틀렸습니다. 왜 틀렸냐? 몇 차 방정식 이게? 이거 몇 차 방정식이야?
삼 차,
삼 차 방정식이지. 그럼 근이 몇 개 나와야 돼?
세 개,
실근이든 허근이든 무조건 세 개 나와야 됩니다. 근데 얘는 뭐라 돼 있어요? 사라만, 사라고만 돼 있지. 그럼 일단 틀렸어요. 왜요? 실수란 말이 없잖아요. 실수만 구해, 구하세요 이런 말이 없잖아요. 맞죠? 그럼 이제 어떻게 푸는데요? 삼 차 방정식 풀면 돼요. 수상 때 배웠던 거 삼 차 방정식 풀면 돼요. 고차 방정식은 무조건 인수분해가 해결 방법입니다. 그래서 x의 삼 승 빼기 사의 삼 승은 영인 거 보이니? 어, 그래서 x 빼기 사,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십육 이렇게 인수분해를 시킬 수 있다. 그럼 얘는 영 하면 x는 사가 나오지. 그 다음에 또 두 개 더 나오겠지. 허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세제곱근은 총 세 개가 돼야 됩니다. 알았지? 자, 그 다음 이것도 한 번씩 세어볼게. x의 몇 승?
사,
사 승은 뭐다?
마이너스 십, 팔십,
팔십일이다. 그치? 그럼 봐봐. 이거 사 차 방정식이지. 근이 몇 개 나와야 돼?
네 개,
네 개인데 실수 x다라고 했지. 실수다라고 했지. 실수인 건 있어 없어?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자. 네 제곱에서 음수가 되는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맞는 말이 되는 겁니다.
이해갔니? 자, 그 다음 이것도 일단 틀렸네요. 식 세워볼게요. 디귿 식 세워보면 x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팔이지. 그럼 이거는 삼 차 방정식이니까 그는 세 개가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한 개밖에 말 안 했지. 틀렸다는 거야. 이해갔니? 자, 이거의 세제곱근이래요. 그래, 오케이요. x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오입니다. 그는 몇 개?
세 개,
세 개입니다. 근데 실수인 건 몇 개게?
업,
어허, 한 개 있습니다. 자, 홀수 제곱이죠. 홀수는 무조건 한 개입니다. 실수는 한 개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게 정리가 필요하다. 나중에 필기할 시간 드릴게요. x의 x의 n승은 a다라고 정리를 해놓고 실수 x의 개수만 말해줘 라고 한다면 두 가지, 두 번째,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뭐로 나눌까? n이? 이건 두 개로 나눠야 돼. n이 짝수일 때, 홀수일 때. 알았니? n이 만약에 홀수면요, a가 뭐가 됐던 간에, 자, 얘 홀수면, n이 홀수면 그래 이렇게 무조건 이렇게 그려야 됐지. 그럼 a가 뭐든 간에 무조건 몇 개다? 만나는 교점은 한 개.
한 개,
그래서 얘는 무조건 한 개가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n이 짝수다라고 얘기를 하면 얘는 a의 범위에 따라 나뉜다. n이 짝수면 x의 n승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 맞습니까? 네, 그러면 a가 양수면 두 개, a가 영이면 한 개, a가 영보다 작으면 빵 개.
두 개,
그래서 이거는 a가 만약 양수잖아. 그럼 두 개야. 실수 x는 두 개야. a가 영이잖아. 그럼 실수 한 개는, 아, 실수 a는 한 개야. 그 다음 a가 영보다 작으면 빵 개가 돼. 이거를 필기해놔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어, 이해하면서 외워야 돼. 이게 정확한 원리가 되는 겁니다. 계속 나옵니다, 이거는. 자, 그 다음 이게 이제 나왔네요. 자, 해설이랑 다릅니다. 잘 봐봐. 무조건 쌤은 거듭제 지수로 다 갖다 올려버릴 거야. 우린 수에 대해서 친해져야 되거든요. 보통 어떤 수의 거듭제곱을 얘기를 할 때 밑을 소수로 표현하면 제일 좋아요. 가장 간단한 놈으로 표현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게 고, 굳이 또 뭐 소수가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다만 이십칠과 삼과 관련 있는 거 아닙니까? 뭘로 관련 있죠? 이십칠은 삼의 삼 승이죠.
삼,
그렇죠? 그리고 칠백이십구는 삼의 육 승이 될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얘는 봐봐봐. 천천히 할 거야. 삼의 삼 승이죠. 그 다음에 몇 분의 몇 승입니까?
삼분의 이,
네, 이렇게 표현할 거라고요. 앞으로 계속 다음 단원도 마찬가지야. 그 다음 삼분의 삼의 몇 승?
사분의 일,
음, 천천히 할 거야. 거기에 팔 승이 되겠죠. 그 다음 플러스 요는 삼의 육 승이지.
음.
그 다음 거기에 이거 첫 번째 몇 승?
삼분의 일, 이분의 일,
그 다음 전체 몇 승? 이런 식으로 할 거야. 그래, 그러면 얘는 삼의 이 승이 될 거고 얘도 삼의 이 승이 될 거고 플러스 삼의 이건 지수가 다 곱해지는 지수 법칙이다. 그치? 삼의 일 승이 될 겁니다. 그래서 삼의 사 승이라서 구, 구, 팔십일 더하기 삼이니까 팔십사가 되겠네요. 됐나요? 자, 그 다음 눈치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A의 삼 승 빼기 B의 삼 승 혹은 A의 삼 승 플러스 B의 삼 승 인수분해 공식을 알고 있습니까? 네, 이거는 A 빼기 B 제곱 앞에 거 제곱 플러스 부호 반대입니다. 두 개 곱한 거 플러스 뒤에 거 제곱. 그 다음 A 플러스 B 앞에 거 제곱 부호 반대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 그럼 봐. 요거 제곱한 거 아이가. 그 다음 이거 두 개 곱한 거 부호 반대 아이가. 그 다음 이거 뒤에 거 제곱한 거. 이거 이해가셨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거의 세제곱근 삼의 삼 승 아니? 그 다음에 빼기 일의 삼 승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것들 딱 쭉 보면요. 이해가요? 그럼 얘는 삼의 삼분의 일 승이지. 그래서 이건 삼 빼기 일인 거 맞습니까? 음, 좋아요. 그럼 네모 친 거는 이다라는 거. 됐지? 자, 그렇다면 얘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할 거야. 이건 이의 몇 승?
이분의 일,
그 다음 분모를 보면 이의 사 승에 몇 승?
사분의 일,
그렇죠. 그럼 얘는 이의 일 승이지. 이의 일 승. 그럼 앞 뒤에 게 뭐 있었어요? 이가 있었잖아요. 이렇게 해주시면 답을 쓸 때는 요렇게 답 써도 상관없어요. 다만 어, 뭐 깔끔하게 써줄 수 있, 있으면 이렇게 써주는 게 제일 깔끔해 보이긴 하죠. 됐나요?
음.
자, 삼 번은 어떤 숫자가 눈에 띄어요? 삼 번은 어떤 숫자가? 육십사가 다 도, 통일돼 있지. 근데 육십사로 하면 좀 그렇고 육십사는 이의 몇 승입니까?
여섯,
오, 맞아. 그럼 얘는 위에 거 천천히 합니다. 뭐야? 이의 육 승의 몇 승? 육분의 일 승이지. 그 다음 이의 육 승의 몇 승? 삼분의 일 승이지.
삼분,
거기에 전체 이분의 일 승.
이분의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이의 육 승에 이분의 일 승이지. 이의 육 승에 육분의 일 승이지. 그 전체 몇 승? 삼분의 일 승. 삼분의 일 승 맞지? 그 다음에 이의 육 승에 삼분의 일 승. 이의 육 승에 이분의 일 승. 거기에 전체 몇 승?
육분의 일.
자, 천천히 할 거야. 자, 이거 이거 하면 이의 일 승 맞습니까? 그럼 이건 이의 이 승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의 일 승 빼기 이의 일 빼기 이 승이라 볼 수 있는 거 맞니? 그냥 분모는 이가 분자는 이가 되고요. 분모는 이의 이 승이 돼버리니까. 그럼 지수 법칙을 선생님 그냥 이분의 일을 쓰면 안 돼요? 아, 그래도 돼요. 근데 나는 그냥 지수 법칙으로 다 써버릴 거예요. 거기에 이분의 일 승까지 곱해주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이다 해주시면 되고, 이거는 이의 삼 승 맞나요? 이건 이의 일 승 맞나요? 그러면 이거 지수 법칙 쓰면 이의 이 승 맞아? 이의 이 승에다가 요거니까 이의 삼분의 이 승이 되겠죠. <clears throat> 됐지? 이건 이의 이 승 맞습니까? 이의 삼 승 맞습니까? 그러면 이건 지수 법칙 해주면 이의 몇 승?
삼 분, 아, 마이너스 일.
다시. 그쵸. 마이너스 일 승. 이거에 육분의 일 승이니까 이의 마이너스 육분의 일 승 맞지? 자, 그러면 지수들을 다 뭐 하는 상황? 지수를 다 뭐 할까?
더해.
그쵸. 더한다라고 표현하죠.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이 더하기 육분의 일, 마이너스 육분의 일 이렇게 돼서 이의 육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 빼기 일이라서 어, 몇 승이야? 이의 영 승이가.
음, 일.
답 뭐야? 그치. 이해 갔니?
음,
자, 이거는 지수 법칙이 적용이 돼야 안 돼. 플러스는 안 되죠.
한,
어떻게 뭘 물어보는지 알겠지, 선생님이. 자, 그러면 자, 이건 또 팔과 사의 어떤 연관성을 찾아봐.
이,
그치. 그렇게만 생각하면 돼. 숫자 계속 친숙해져야 됩니다. 이의 몇 승?
삼,
삼 승에 십 승이니까 이의 몇 승?
삼십,
삼십 승 플러스 이의 이 승에 십 승이니까 몇 승?
이십,
그 다음 이의 삼 승에 사 승이니까 십이 승. 이의 이 승에 십일 승이니까 이십이 승 이렇게 되겠지. 루트는 잠시 생략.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묶어내야지. 공통으로 묶어내봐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몇 승으로 묶어내게?
십이,
그치. 그럼 뭐가 남아?
일,
일 플러스?
이에 십사,
그치. 그 다음 얘는요. 뭐로 묶어낼까?
이에 이십, 이에 십사, 일.
그 다음 플러스 일까지 해줘야겠죠? 자, 루트 이제 씌워주자. 자, 그럼 뭔가 보이는 거 있나? 어, 뭐가 보이노?
음, 얘네가 같아요.
음, 약분돼야 되겠지, 그쵸? 이건 이제 곱하기 형태니까 약분, 하나로 약분. 그 다음 이십에서 십일을 빼주는 형태겠네요. 그러면 이의 팔 승에 몇 승?
이분의 일,
그쵸. 그래서 이의 사 승. 이의 사 승이라 쓸래? 십육이라 쓸래?
<laughs> 이의 사 승을 써도 답은 틀립니다. 알겠죠? <laughs> 십육을 써줘야 돼요. 왜냐면 계산할 수 있으면 계산하십시오. 삼의 한 칠 승부터는 계산이 좀 빡세요. 삼의 육 승 아까 칠백이십구였는데 삼의 육 승도 뭐, 뭐, 뭐 좀 그거 갖고 뭐 뭐라 하겠냐마는 뭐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알아주면 좋다. 알았지? 어, 마지막이다. 자, 똑같아요. 답지랑 다를 뿐입니다. 알겠죠? 이렇게 해놓으면 지금은 좀 헷갈려도 다음 단원이 편해요. 봐봐. 다 짤 겁니다. 다 짤 거예요. 쌤이 뭘 말하는지 뭘 짠다는 소리인지 잘 보세요. 자, 이거는 A의 몇 승?
이,
삼 승. 어, 어 맞아 맞아. 삼, 삼 승에 B 일 승이지. 거기에 이분의 일 승. 천천히 할 거야. 그 다음 A의 사 승, B의 이 승에 삼분의 일 승이죠. 그 다음 A의 오 승, B의 이 승에 육분의 일 승이죠. 풀이 방법이 워낙 다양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하는 걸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봐봐. 참고만 해봐. A의 이분의 삼 승, B의 이분의 삼 승. 그 다음 나누기. 괄호 꼭 쳐줘야 돼. 이거는 A의 삼분의 사 승, B의 삼분의 이 승. 그 다음 A의 육분의 오 승, B의 삼분의 일 승. 맞습니까? A는 A끼리 할 거거든요. A의 이분의 삼 승. 그 다음 나누기제. 나누기는 지수의 빼기라고 배웠지. 이렇게 그냥 적용시켜 버리는 거야. 굳이 곱하기에서 역수로 만들지 말고 귀찮게 하지 말고 이렇게 어, 해버리자. 됐나요? 여기까지?
음.
그 다음은 육분의 오 승까지. 그럼 A는 다 끝나버린 거야. 그 다음 곱하기도 생각해버려서 B에 이분의 삼 승. 그 다음 빼기.
아니, 그- 근데 여기면 이분의 일 승 아니.
음. 아, 맞네요. 어, 미안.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음, 좋아 좋아. 바로 말하면 돼요. 됐나요?
음.
자, 그 다음 삼분의 이가 빼지겠죠. 그 다음은 삼분의 일이 더해지겠죠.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이거는 따로 계산하겠습니다. 따로 계산하면 육분의 구 빼기 팔 플러스 오. 그럼 이거는 일이 되고 오가 되니까 A의 일 승이 되겠죠. 그 다음 얘는요. 음, 육분의 삼 빼기 사 플러스 이라서 육분의 일인 거 맞나요? 음, B의 육분의 일 승이다. 이렇게 답 써도 돼요. 상관없어요. 근데 네, 이렇게 써놨죠. 여기 더 편합니다. 여기 더 솔직히 깔끔해 보여요. 얘는 지수로 안 쓰고 다 루트 제곱근의 성질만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얘는 답을 이렇게 표현한 건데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 이거 다 A제? Thank you 아이가. 그러면 A의 몇 승 천천히 해볼 거야. 이거부터 천천히 해볼 거야. A의 이분의 일 승이지. 그럼 좀 과감하게 이번 어차피 A니까 사분의 일 승이 그냥 지수에 빼지는 형태 아니겠나. 그리고 삼분의 일 승. 암산은 안 좋아합니다. 근데 이렇게 생략할 수 있는 경우는 뭐 연습을 하면 좋겠죠. A의 몇 승?
육분의 일,
그 다음 빼기 몇 승?
삼분의 일,
그렇죠. 바로 빼기 삼분의 일 승 해놓고 이분의 일 승. 맞지? 그러면 이거는 마이너스 사, 아유, 사분의 일 승 맞나? 응. A, A의 사분의 일 승에 삼분의 일 승이지. 그러면 십이분의 일 승 맞아요? 그 다음 이거는 뭐 육분의 이라고 써놓고 A의 마이너스 육분의 일 승에 이분의 일 승이지. 그러면 A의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승 맞아요? 그러면 지수가 다 더해지는 거니까 영 승이겠네요. 최종답은 일이 되겠죠. 이해갔어? 자, 이것도 천천히 하면 돼. 루트가 쭉 이렇게 있다, 맞지? 자, 이거만 생각해서 딱 밑줄 긋습니다. 이것만 딱 부분적으로 필요한 부분만 딱 들고 와서 A의 일 승이죠. 그럼 A의 삼분의 이 승 맞나요? 그럼 이거는 A의 몇 승이게?
삼분의 오,
그치. 자, 여기까지 했다잉. 근데 거기에 전체 몇 승 아래?
사분의 일,
음, 전체 사분의 일 승 아래. 거기에다가 또 A를 곱하래. 그럼 다시 한 번 더 써주면 A 곱하기 A의 십이분의 이거 계산한 거 오 승인 거 맞습니까? 그럼 얘는 일이라 돼 있지만 십이분의 십이로 써야지. 그럼 A의 몇 승?
십이분의 십칠,
그치. 근데 거기에 존재 마지막 전체 이분의 일 승까지. 그럼 A의 이십사분의 십칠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누군가는 이렇게 답을 쓸 것이고 누군가는 이십사 내제, 이십사 내제곱, 이십사 제곱은 A의 십칠 승 이렇게 쓸 건데 어떤 게 더 깔끔해 보이게?
왼쪽.
맞죠? 답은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게 훨씬 더 낫습니다. 자, 그 다음 대소비교를 하겠다. 대소비교라는 것은 중등에서도 했었습니다. 자, 나중에 함수를 또 배울 거지만 대소비교는 기본적으로 밑을 통일시키거나 지수를 통일시킵니다. 비교하는 대상을 좀 맞춰줘야, 뭔가 똑같은 게 맞춰줘야 비교가 쉬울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지수로 다 표현해 볼 거야. 오의 이분의 일 승, 십의 삼분의 일 승, 백이십의 육분의 일 승이거든요. 지수를 깔끔하게 해놓는다라고 치면은 다 지수를 뭘로 만들어 볼까? 지금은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육분의 일이야. 그럼 지수를 다 뭘로 깔끔하게 만들어 볼까?
육,
육으로? 근데 어, 육이요. 육분의 일은 어때요?
음, 어,
맞지? 그러니까 이와 삼을 보면 어 이와 삼의 뭐 최소 공배수 뭐 육 느낌이다. 그래서 육인 건 알겠는데 그냥 육분의 일로 해버리자.
계산이 깔끔해야 돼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 봐봐. 십에 자 육분의 일 승 네가 만들고 싶다며. 그러면 이 안에 남아있는 놈들이 계산이 가능해야 된단 말이야. 여기에 지수 뭐가 붙어야지 똑같이 얘랑 똑같습니까?
이,
이 승이죠. 그러면 계산 가능?
음,
응, 십의 이 승 계산 가능. 그래서 백의 육분의 일 승임. 얘는요, 오의 전체 육분의 일 승 해놓으면 여기 뭐가 돼야 돼?
세,
세제곱이 돼야 되겠죠. 계산 가능? 오의 삼 승이 뭐게?
백이십오.
오, 백이십오의 육분의 일 승. 어, 그럼 계산 다 가능했고 지수가 다 똑같아졌어요. 그러면 밑만 비교하면 돼서 일 바, 이 바, 삼 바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A, C, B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됐나요?